무릎에 놓는 주사 효과가 있나요? 하셨는데, 어, 무릎에 놓는 주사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연골 주사라고 가장 많이 놓는 주사는 관절 연골이 닳으시고 뭐 뻑뻑하고 이런 무릎에는 증상의 호전을 기대할 수가 있고, 요즘에는 핵산을 넣은 디엔에이 주사라고 설명하는 주사라든지 뭐 콜라겐 주사라든지 여러 가지 주사들이 나와 있는데, 적응증에 잘 맞춰서 시행을 하시면 증상의 호전을 좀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계단 오르기는 괜찮아도 내려가는 건 조심하라 하는데 이유가 뭔가요 하셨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퇴사두근 같은 근육이 많이 감소를 해 있으면 발을 디딜 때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충격을 잘 흡수를 못 해주기 때문에 더 부담이 될 수 있고, 계단은 한 다리로 서 있어야 되는 시간이 조금 더 긴데 잘 못 버텨주게 되면 다리가 무너지게 되고 연골이 더 손상이 되게 되고 쿵쿵거리면서 더 연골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단 내려가는 건 조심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하셨는데요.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통증을 동반하지 않은 소리만 나신다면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무릎에 소리가 나면서 통증이 동반되어 있다면 저는 신체 검진도 한번 하시고 필요하다면 정밀 검사도 해보시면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정형외과적으로 비추하시는 운동, 무릎을 위주로 진료를 보고 있는데요. 걱정이 돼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리는 운동은 달리기 운동입니다. 달리기 운동은 물론 심폐 기능이나 이런 데는 도움이 많이 될 수는 있겠지만, 쿵쿵거리면서 체중을 많이 연골에 부담을 시켜주면은 연골도 닳게 되고 관절염도 더 악화되고 이렇게 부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달리기보다는 유산소 운동은 자전거 타기 운동, 실내 자전거 타기 운동을 추천드리고 있고, 스쿼트도 뭐 전문 운동선수들이 밸런스를 잘 맞춰서 하면은 근력 운동에는 좋은데 너무 깊은 스쿼트는 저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많은 분들도 무릎에 지장이 없으면서 근력 운동을 하려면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제가 오늘 강의해드린 운동들은 대부분 다 근력이 없는 분들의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린 운동들 하시면 좋은데, 제가 제일 많이 그 진료 볼 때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거는요, 다리 들어 올리기, 다리 쭉 펴서 발끝을 머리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신 다음에 쭉 들어서 들었다 내리고 들었다 내리고 하면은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대퇴사두근을 가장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반복해서 수행을 하시면 물론 오늘 했다고 내일 좋아지지는 않고요. 말씀드린 대로 십이 주 이상 한 삼 개월 정도 꾸준히 운동을 하시면 걷는 것도 많이 편해지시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조금 더 수월해지실 수 있습니다.
사십 대 남자가 운동을 얼마나 안 하면 근감소가 일어나냐, 그거를 숫자로 딱 정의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다쳐서 오신 분들이나 아파서 그쪽 그 관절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빠르게 일어나요. 한 달 안에 빠르게 일어납니다. 이, 삼 주 안에도 정말 반대쪽에 비해서 많이 감소하는 것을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환자분들마다 조금 차이는 나지만 운동을 안 하면 근감소는 금방 일어납니다. 관절에 문제가 없어도 관절 영양제 복용이 괜찮을까요? 하셨는데, 네, 뭐 영양제가 뭐냐 따라서 다를 텐데요. 관절에 문제가 없는데 저는 굳이 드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냥 그런 영양제에 의존하기보다는 말씀드린 운동들 꾸준히 하시면은 근력이 좋으면 관절을 많이 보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영양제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